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구백십삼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우리 시청자님의 요청에 의해서 우리가 흔히 쓰는 수술이다. 병원에 수술을 한다. 그리고 시술을 한다는 말도 많이 씁니다. 요즘 이 두 낱말에 어떤 차이가 있느냐, 구별이 어떻게 되느냐라는 것을 어, 어, 질의를 해왔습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하면서 단순히 국어사전에 있는 것만 이렇게 뭐 이렇게 정리할 수도 있습니다만, 실제 의료 현장에서 의료 전문가들은 이것을 어떻게 보고 있느냐라는 것, 그리고 또 보험과 많이 관련이 됩니다. 그렇죠? 보험에서는 이 낱말을 어떻게 구분하고 있느냐라는 것을 한번 정리해 보았습니다. 네, 수술이다. 우선에 수술. 손으로 한다. 손으로 하기 때문에 손숫자가 들어갑니다. 그렇죠? 술은 꾀술이다. 기술이다. 예, 손으로 뭔가 어쩌 하는 것이다. 이 꾀술이라는 것은 어, 갈행자, 갈행은 거리를 나타냅니다. 내 거리를 나타낸다. 이렇게 내 거리의 모양이다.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차조출이다. 예. 조는 조인데 어, 매조가 아니라 차조다. 차조는 끈적끈적하게 달라붙는 거죠. 찰기가 있는 것이다. 근데 옛 글자를 보면 이 숫자가 사실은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는 거는 이 손을, 손을, 손을 뜻합니다. 그렇죠? 손 주위에 뭐가 있다. 손으로 뭔가 이렇게 가지고 어, 좀 기술을 부린다. 어, 그렇게 보겠어요. 뭐 재주를 부린다. 어, 그것이다. 그런데 이것이 어디에서 이루어지느냐 하는 그 장소를 나타내기 위해서 갈행자를 더 붙였다. 그래서 꾀 또는 재주를 뜻하는 어, 술이 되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사전을 보니 수술을 우리가 다 잘 아는 내용이에요. 병을 치료하기 위해 피부나 몸의 일부를 의료기구로 자르거나 째거나 도려내는 것, 그런 것을 어, 얘기한다. 뭐 쉽게 얘기하면 칼을 댄다는 것이죠. 병을 고치기 위해서. 예. 그는 아내가 수술을 받는 동안 수술실 밖에서 기다렸다. 예. 또는 이제 이 말이 의료뿐만 아니라 일반 용어로 돼서 어떤 결함, 어떤 결함을 근본적으로 고치는 일을 비유적으로 이루는 말이다. 야, 저 예를 들어서 어, 뭔가 저 단체는, 저 모임은 수술이 필요하다. 예, 그 병원, 병과 관련 없이 뭔가 좀 잘못되고 있다. 어떤 조직이. 저는 근본적으로 수술해야 된다. 뭐 그럴 때도 쓴다. 이렇게 되겠죠. 자, 이제 시술은 보겠습니다. 시술은, 시는 베푼다는 뜻이에요. 시행을 한다 할 때 베푼다, 네, 실시한다 할 때 시예요. 이 글자는 좀 복잡하게 보이지만 이것을 떼내면 됩니다. 어조사야를 떼내면 남는 거는 이것이 남죠. 이것은 원래 이런 모양이다. 예. 깃발 나부길 은이다. 깃발이 이렇게 벌럭벌럭 거린다.
그럼 이것을 야자를 해석하는 것에 따라서 사실은 뜻이 좀 달라지는데, 저는 이게 좀 구불구불한 모양이다. 예. 학자들마다 다릅니다. 그래서 제가 어, 주로 참고하는 분은 설명은 이것은 뱀의 모양이다. 뱀이 구불구불하게 간다. 그래서 흑토를 붙이면 땅지자가 되죠. 땅이라는 것은 이렇게 아주 평탄하지 않습니다. 좀 대략 구불구불하다 이렇게 됩니다. 어쨌든 바람에 깃발이 나부낀다, 구불구불하게 나부낀다. 그것이 베푼다는 뜻으로 쓰인다. 꾀술, 제주술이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도 지금은 이제 시술이란 말도 굉장히 많이 하죠. 병원에 가더라도 수술뿐만 아니라. 자, 사전에서는 시술을 의술이나 최면술 따위의 술법을 베푸는 것이 어, 시술이다. 어, 그렇, 그렇죠. 또는 그것을 베풀어서 치료하는 것까지 어, 시술이다. 아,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글자 그대로 보면 수술을, 수술을 실시한다, 수술을 한다라는 뜻으로도 쓰인다. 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예문을 보니 내시경 수술, 내시경 시술. 요즘 내시경을 하는 것은 기술이 발달해서 이렇게 개복을 하지 않고 이렇게 간단하게 할 수 있죠. 그래서 내시경 수술이라고는 안 하죠. 내시경 시술을 한다. 내시경 시술은 조직 검사의 필요성이 없는 경우 삼 분 정도면 끝난다. 이런 예문이 있었습니다. 자, 이제 시술과 수술을 일단 이제, 어, 국어사전에서 얘기하는 것을 찾아봤는데, 제가 이렇게 자료를 검색하는 동안에, 어, 어떤, 어, 의학 교수님께서 이렇게 칼럼을 쓰신 걸 봤어요. 시술과 수술에 대해서. 네, 그런데, 어, 그것을 간단하게 요약을 말씀드리면 결국은 시술도 결국 수술이에요. 수술이다. 수술 안에 포함된다. 옛날에는 시술한 말이 잘 없었다. 거의 수술이었다. 근데 이제 시술이란 말은 나중에 나왔다. 그것을 이제 살펴보니 마취 기법이 향상이 됐다. 그렇죠? 옛날에 비해서 지금은. 그리고 항생제가 발명되고 이래서, 어, 이제 조금 더 과감한 개복, 배를 연다는 뜻이죠. 개심수술, 뭐 심장을 연다. 그런 절단한다든지 이런 수술이, 어, 시작되면서 이보다 작은 조작들을, 어, 구별에 대해서 시술이란 말이 생겼지 않느냐, 이렇게, 어, 보고 있는 것이에요. 그리고 이제 수술이라는 것은 좀 말이 좀, 좀 부담이 된다. 수술한다면 환자 입장에서 굉장히 부담이 된다. 그렇죠? 그래서, 어, 사실은, 어, 이 수술한다 이러면 환자에게, 어, 심적으로, 어, 좀 무리가 간다. 그래서 이제 아프다거나 좀 피가 많이 난다거나 또 아주 시간이 많이 걸린다거나 이러한 부담을 줄이고자 하는 대안이 이제 급속도로 발달을 한 것이죠. 그렇죠? 어떻게 하면 좀 쉽고 아프지 않고 빨리 끝낼 수 있을까 하는 그걸 이제 학자들이, 이제 의사들이 많이 연구를 했어요. 그래서 개발이 많이 됐다. 그래서, 어, 실제로 칼을 가지고 개복을 한다든지 하는 그런 것을 칼을 많이 쓰지 않는 그런 걸로 됐다. 그래서 아, 이것은 수술하고 구분해서 시술이란 말을 쓰자. 시술을 하게 되면 환자가 부담을 덜 느낀다. 그렇게 해서 이런 말을 많이 쓰게 됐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현재 시, 실제적으로 시술이라는 것은 상대적으로, 상대적으로 좀 안전하다라는 어, 그런 느낌을 많이 준다는 것이죠. 그리고 실제로 강조도 하는데 이것이 또 어, 오인될 수도 있다. 왜냐하면 시술도 사실은 수술이다. 시술은 조금 간단하게 하지만은 그래도 의료사고가 없는 것은 아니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어, 시술이란 말을 많이 쓰는 건 좋은데 시술 자체가 가지는 어떤 수술, 시술도 수술이라는 본질을 잊어버리기가 쉬운데 어, 시술도 결국 수술이다. 막 의사로서 조금 어, 주의한다 또는 경각심을 준다라는 막 그런 의미에서 어, 이 칼럼을 쓰신 것 같아요. 어쨌든 어, 조금 우리가 이해할 수는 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보험의 측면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보험에서 이제 뭔가 어, 어떤 입원을 했다든지 수술을 했다든지 할 때 이제 보험금을 나가야, 보험금이 나가야 되기 때문에 그것을 어떻게 구분하기 위해서 나름대로 정리를 한 것 같아요. 보험약관에 기재된 수술의 정의가 나온다. 그러면 또 어떤 시술이라는 상대적인 개념도 나오겠죠. 물론 여기에서는 이 보험약관이 모든 보험사에 공통으로 적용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어느 특정 보험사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일반적으로 이런 게 있다라는 정도만 알아도 되겠죠. 그래서 보험약관의 수술이라고 이제 정의가 되어 있는데, 수술이라는 것은 병원 또는 의원의 의사 그리고 치과 의사의 면허를 가진 사람이 면허를 가진 자에 의하여 치료가 필요하다고 인정됐다. 예, 그렇죠. 병원이나 의원 또는 치과의원에서 면허를 가진 의사나 치과의사가 아, 이게 치료가 필요하다고 인정된 경우로서 의사의 관리하에 치료를 직접적인 목적으로, 치료할 직접적인 목적으로 의료기구를 사용하여 생체 절단, 절제 등의 조, 조작을 가하는 것이 수술이다. 이렇게 정리가 딱 돼 있다는 것이죠. 네, 그러니까 여기 여러 가지 조건이 있는데 그게 조건에 어, 이렇게 미달하면 수술이라고 보지 않는다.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이 약관에는 시술에 대해서는 어떤, 무엇이 시술이라는 것은 정의가 되어 있지 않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수술에서 제외되는 부분을 이제 시술로 생각하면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이 약관에 기재된 수술, 약관에 이제 어, 수술이라고 기-, 되어 있는데 그 약관에 기재된 이 수술이라는 이 정의에서 제외되는 사항이 무엇이냐, 아, 그렇겠죠. 그것이 이제 시술이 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제외되는 사항을 제가 보니 좀 전문적이라서 막 간단히 넘어가겠습니다. 뭔가 흡입한다, 예, 뭔가 빨아내는 것이다, 주사기 같은 걸로. 그것은 수술이 아니다라는 것이 되겠죠. 그리고 천자한다, 상당히 어려운 말이 있었습니다. 바늘 또는 관을 꽂아 체액이나 조직을 뽑아내거나 약물을 주입하는 것을 천자라고 하는데, 어, 이러한 조치를 하는 것은 수술이 아니다는 것이죠. 뭐 시술로 본다. 보험사 입장에서 그렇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신경차단이다. 아, 이것도 어, 시술이다. 수술이 아니다. 그리고 미용 목적의 성형수술, 예, 이것은, 이것도 어, 일반적인 수술에서 제외가 된다. 피임 목적의 수술, 이것도 일반적인 보험사에서 얘기하는 수술에서 제외가 된다. 그리고 검사 및 진단을 위한 수술, 네, 이것도 안 된다. 어, 그리고 물론 복강경 검사, 뭐 이것도 안 된다. 그리고 체외 충격파, 쇄석술 등 좀 어려운 게 있습니다만 이런 몇 가지는 수술에서 제외되는 사항이다. 예, 그러면 시술로 볼 수 있다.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돈은 어떻게 주느냐? 우리는 이제 보험금을 받는 게 더 중요하겠죠. 자, 그런데 이렇게 이러한 시술이 있고 또 막 또 다른 수술 개념이 있는데, 단 요렇게 이제 제가 노란색으로 해놓은 것, 미용 성형 목적의 수술, 예, 그렇죠. 그리고 피임 목적의 수술, 그리고 검사 및 진단을 위한 수술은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는 사유에 해당된다. 이렇게 되는 모양이에요. 어, 그, 그래서 이러한 경우를 했으면 이걸, 이것이 수술이든 시술이건 보장받지 못한다. 네, 좀 복잡합니다. 제가 한자, 한자 낱말 설명하는 시간인데 왜 이런 설명을 드렸냐면, 사실은 낱말만 알아가지고는, 사전에 낱말만 알아서는 현재 우리가 실제 사용하고 있는 말의 뜻을 화-, 전부 담지를 못해요. 이런 것은 특별히 뭔가 어떤 사회 문화적으로 그 공동체가 또는 법이나 이런 것으로 인해서 수술은 무엇이다, 시술은 무엇이다, 이렇게 사전에 없는 것을 추가적으로 이렇게 정리를 해줍니다. 그래서 낱말을 제대로 알기 위해서는 이제 그런 것까지 다 해야 되는데, 모든 낱말을 다 그렇게 할 수는 없고 없는데, 이번에 시술과 수술은 막 이렇게 또 의학계, 보험업계에서 막 이렇게 있다라는 정도, 이렇게 구분하고 있다라는 정도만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의 목적은 사실은 어디까지나 한자 낱말을 이게 체크하는 것이 주된 목적이라는 것은 뭐 저도 잊지 않고 여러분도 잊지 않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시술이란 말이 나와서 우리가 우리 막 동양의학이라 할까요? 뭐 침을 놓는다든지 뜸을 들인다 할 때 침구는 이제 침과 뜸이죠. 침은 이제 어 우리가 침을 놓는 것을 얘기하는데, 이 침을 놓는 것은 시침을 한다. 네. 뭐 이 시침이란 말은 굉장히 오래됐겠죠. 우리가 어 사극을 봐도 시침 같은 게 나오는데 이때부터 시술이란 말이 있은 것은 아니다. 어, 뭐 그렇게 되겠습니다. 오늘 수술과 시술, 네. 사전적인 용어로도 어, 조금 다르지만 실무적으로 어, 이 낱말이 또, 어, 많이 확대돼서, 어, 적용이 된다. 막 그런 것이 있다라는 것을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